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예기치 않은 어둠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마치 거대한 그림자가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 느껴지는 순간들. 마음이 찢어지고 깊은 상처를 입으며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만 같은 절망적인 시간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순간 속에서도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짙은 어둠 속에서도 반드시 한 줄기 빛을 찾아낼 수 있다는 진실을 말입니다. 저명한 작가 찰스 디킨스가 그의 작품 속에서 언급했듯이 어떤 어둠이든 빛을 찾을 수 있다는 말은 단순한 명언을 넘어선 삶의 지혜입니다. 아무리 깊은 절망의 심연에 빠져든다 해도 그 속에는 언제나 희망이라는 작은 씨앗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씨앗의 존재를 믿고 그것을 찾아내어 정성껏 키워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려는 의지와 절망의 그림자에 굴복하지 않고 그 빛을 향해 용기 있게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려는 불굴의 정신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강한 바람에 비유되곤 합니다. 거센 바람이 불어닥칠 때 비로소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고난과 시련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 깊이 숨겨져 있던 강인함을 일깨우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하는 소중하고 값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상처가 깊을수록 더욱 단단하고 견고해지는 법이라는 말처럼 우리는 고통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삶이라는 거대한 바다 위에서 감정의 파도를 끊임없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거대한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슬픔과 분노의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댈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에 요나탄 마르텐손 조나탄 마르텐슨의 지혜로운 말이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이란 파도와 같아서 몰려오는 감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파도를 탈지 고를 수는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감정 그 자체를 통제할 수는 없을지라도 그 감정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태도를 취할지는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분노 속에서도 자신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현명한 지혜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로버트 제임 월러 로버트 제임 월러 작가는 인간의 심장에 대해 매우 감동적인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심장은 산산조각이 난 후에도 다시 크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는 듯한 고통스러운 경험은 결코 우리가 약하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깊은 상처와 고통을 통해 우리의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더 넓고 깊어지며 놀랍도록 강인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처가 아물면서 더욱 견고해지는 살처럼 우리의 마음도 아픔을 통해 성장합니다. 헬렌 켈러는 인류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일로도 가득 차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통은 삶에 피할 수 없는 일부이자 우리 모두가 겪어야 하는 보편적인 경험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통 자체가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하며 궁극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 하는 과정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드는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종류의 고통 속에 직면해 있습니까? 그 고통을 통해 당신은 무엇을 배우고 어떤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질문해 보세요. 이 질문은 당신의 치유와 성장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동양의 오랜 지혜가 담긴 명심보감에는 이런 깊이 있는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하늘은 복 없는 사람을 내리지 않고 땅은 이름 없는 풀을 자라게 하지 않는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각자의 고유한 의미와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태어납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풀 한 포기조차도 자연 속에서 자신만의 역할을 수행하며 존재 의미를 증명합니다. 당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특별한 존재로 태어났으며 당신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가치와 잠재력, 그리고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믿고 조건 없이 사랑하세요. 그 믿음과 사랑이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슬픔이 당신의 눈앞을 거대한 그림자처럼 가로막을 때 위대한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그의 불후의 명작 젊은 시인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후배 시인에게 건넨 따뜻한 위로와 조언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거대한 모습으로 눈앞을 가로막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그리고 믿어야 합니다. 삶이 당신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당신의 손을 꼭 잡고 있다는 것을, 결코 그 손을 놓지 않으리라는 것을. 삶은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고 예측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삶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삶이라는 거대한 강물 위에 떠있는 존재이며 이 강물은 우리를 궁극적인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인도할 것입니다. 이 믿음은 당신이 어떤 시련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굳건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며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모든 감정을, 그것이 기쁨이든 슬픔이든 분노이든 두려움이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가장 친절하고 따뜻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당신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모든 감정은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고요한 시간을 확보하고 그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른 아침 모두가 잠든 고요한 시간에 일어나 자신만의 공간에서 명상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혹은 자연 속에서 산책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마음의 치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부정적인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가십을 일삼거나 불평과 비난만을 늘어놓는 사람들로부터는 과감하게 거리를 두세요. 대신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당신의 성장을 지지하며 당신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긍정적인 생각과 밝고 희망찬 에너지로 가득 채우세요. 의도적으로 좋은 생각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면 실제로 당신의 마음과 주변 환경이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 연습을 통해 현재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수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정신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지 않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은 당신의 마음에 깊은 평온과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놀랍도록 강인하며 어떤 깊은 상처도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는 위대한 힘을 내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좌절과 고통은 당신을 영원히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며 깊은 통찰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희망을 잃지 마세요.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는 여정입니다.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매 순간 성장하고 치유해나가는 과정을 즐기세요. 당신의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보물입니다. 이 보물을 정성껏 잘 가꾸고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당신의 내면에서부터 빛이 뿜어져 나와 당신의 삶을 환하게 밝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주변 사람들까지도 따뜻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당신은 분명 눈부시게 빛날 것입니다.